50개 패턴만 기억해라. 누구든지 해석 못할 수 없다. 안녕하세요. 해석 못하면 100% 가르치는 썸층의 PT봉선생 인사드립니다. 영민정음 기본입니다. 19강입니다. what과 that의 해석방법. 페이지는 100페이지. 지금 시작합니다. 자, 19강입니다. 여러분이 what과 that의 해석인데요. 매우 중요하니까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 이렇게 what에 이렇게 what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초등학교 때는 이제 무엇이라라고 이제 해석이 잘 되지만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중학교나 고등학교 가면 전부 다 것이야, 것. 그러니까 90% 이상이 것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10% 정도가 무엇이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는데요. 해석하는 방법은 앞에 나오는 동사가 여기에 나오는 동사, 이때 나오는, 그러니까 what이 여기 있어. 이 what 앞에 나오는 동사가 ask나 know가 있잖아. 그러면 뒤에 나오는 what은 무엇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반면에 이렇게 what으로 시작을 했죠. 그러죠. 그러면은 무조건 것이야. 어떨 때? 뒤에 question mark가 없을 때. 자, 가로를 쳐. 이렇게 첫 번째 동사를 지나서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 이렇게 딱 가로를 치는 거야. 그리고 니은으로 끝나게 해석을 해갖고 해석은 것이야. 것. 해볼게요. 것. 내가 사야만 하는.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차가 아니라 자전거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합니다. 정리를 다시 해보면 앞에 나오는 동사가 ask나 know가 있을 때 그 뒤에 나오는 what은 무엇, 그리고 question mark가 있을 때 무엇, 나머지는 전부 다 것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what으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뒤에 뭐가 있어? 이렇게 question mark가 있단 말이야. 물음표. 이때 물음표가 나오면 이때 나오는 what은 무엇이라고 해석해. 그러면 무엇이라고 해석할 때 이게 무엇을이야, 무엇이야. 뒤에 동사가 나왔네. 자, 동사 앞에 거는 이가로 해석을 한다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건 이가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엇 이 도와주었냐? 이때 사역동사, 지각동사, 사역동사 뒤에 나오는 목적어 제발 이가로 해석해. 이가로 해석을 해야 된다고. 을를로 해석을 하면 해석이 깨진다고 와장창. 다시요. 무엇이 도와주었냐? 네가 공부하도록 영어를 콤마 ing 뭐뭐 하면서 향상시키면서 너의 기술을 step by step 조금씩. 자, 2번입니다. what으로 시작했네요. 끝에 물음표가 없잖아. 가로를 칩니다. 첫 번째 동사를 지나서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 가로를 쳐갖고 이렇게 때려 붙이는 거야. 이때 나오는 what은 것이야. 것, 것은.
도와준 네가 공부하도록 영어를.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그가 아니라 너의 선생님이다. 누구?
PT봉선생.
3번 갑니다. 자, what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Question mark가 없어요. 가로를 칩니다. 첫 번째 동사를 지나 지나 지나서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 관계대명사랑 해석이 똑같다라고 그랬죠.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이가로 것으로 해석이 돼야겠죠. Question mark가 없으니까. 자, 것은 만든 것은이 나를 슬프게 영화다. 영어 해석해 명사 대명사 끊어야 됩니다. 관계대명사 목적격의 생략이죠. 자, 앞에 동사가 다가 있잖아. 그런데 뒤에 동사가 또 나와서 그럼 전부 다 니은으로 끝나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영화이다. 내가 보았던 어제. 자, 4번 갑시다. I don't know. 앞에 나오는 동사가 know나 또는 ask 뒤에 나오는 what은 무엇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근데 뒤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을르리야 이가야, 을르리야 이가야, 을르리야. 나는 모른다. 무엇을 그들이 하고 있는지 in the yard. 어이, 마당에서. 자, what으로 시작을 했다. Question mark가 있다 없다 없다 있다 없다 없다. 가로를 친다. 첫 번째 동사를 지나 지나 지나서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 것으로 해석을 하고 때려 붙인다. 것은 중요한 것은 돈이다. 뿐만 아니라 진짜 사랑이다. 관계대명사 나왔네요. 자, grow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이때 grow는 뭐뭇이 되어지다 이런 뜻입니다. 자라다. No, no. 뒤에 형용사가 나왔죠. 형용사가 나오면 become했대요. 뭐뭇이 되다라는 뜻입니다. 자, 진정한 사랑이다. 어떤 사랑입니까? 좀 더 강하게 되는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5번 빠르게 해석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중요한 것은 돈이다. 뿐만 아니라 사랑도 기다. 강하게 되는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자, 6번 갑니다. What으로 시작을 했다. Question mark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가로를 친다. 첫 번째 동사를 지나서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 것이죠. 만든 것은 너를 행복하게 not only A but also B, 사랑뿐만 아니라 돈뿐만 아니라 사랑도 기다. 자, 6번입니다. Know 뒤에 나오는 what은 뭐라고 해석해, 여러분? 무엇이라라고 해석을 합니다. 어찐다고? 무엇이라고 해석을 한다라고 했었죠. 자, to부정사로 시작했는데 콤마가 없잖아. 뭐뭐 하는 것은, 아는 것은 무엇이 좋은지 in my country, 나의 나라에서 힘들다.
자, 다음은 여러분 접속사 that입니다. 이 접속사 that이 여러분 고등학교 모의고사에서 가장 많이 나와. 엄청나게 1순위 병렬 구조하고, 그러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라는 거. 연습 많이 하면 누구든지 잘할 수 있습니다. 자, 봐봐요. <clears throat> 자, 나는 생각한다. 주어 동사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온 거야. 영어에서 다는 하나만 와야 돼. 그러니까 나는 생각한다. 그 치과 의사는 근면하다. 이걸 합쳐놓은 거야. 그러니까 나는 생각한다. 그 치과 의사가 근면하다고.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동사에다가 이렇게 고만 붙이면 돼. 현재면 한다고, 과거면 했다고, 미래면 할 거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다시요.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접속사 that 나오고 주어 나오고 동사 나왔어. 해석 다시요. 그는 말한다. 우리에게 뭘? 요것을 주어가 동사 한다라고 이렇게 그가 수리할 거라고 그 차량을 한 번 더. 자, 주어가 동사한다. 그는 말한다. 우리에게 뭘? that절 이하를 주어가 동사 한다고. 근데 미래네. 그가 수리할 거라고 그 차량을. 자, 밑에 예문 바로 봅니다. 그는 생각했다. 그 배우는 받았다. 최고의 상을. 이걸 합쳐놓은 거야. 접속사 that으로. 이때 나오는 동사에다 기본적으로 고만 붙이면 된다고 해석합시다. 그는 생각했다. 그 배우가, 이거 을를로 해석을 하면 안 돼. 을를 해석하면 돼? 안 돼. 뒤에 동사, 동사 앞에는 이가, 그 배우가 받았다고 그 최고의 상을. 이때 나오는 that이 여러분 생략이 가능해. 그럼 뭐가 나와? 이렇게 주어 동사, 이렇게 주어 동사 나오지. 아하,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해석해 볼까요? 그는 말했다. 그가 제거했다. 코, 그 떨어진 잎을, 떨어진 잎, 낙엽. 자, 단어 헷갈리지 말고 이거 암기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 문장의 형태가 여러분 똑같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한번 화면을 멈춰 세워놓고 한번 해보세요. 자, 포인트가 뭐다? 뒤에 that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다. 그랬을 때 동사 앞에는 반드시 늙은 이가 중에서 이렇게 이가로 해석을 해야지 해석이 아름답게 해석이 된다라는 거 해석합니다. 그는 보여주었다. 우리에게 뭘 주어가 동사 한다라는 것을. would는 여러분 will이랑 똑같아. will 100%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거죠. 그가 수리할 거라고 그 차량을. 한 번 더. 그는 보여줬다. 우리에게 그가 수리할 거라는 것을 그 차량을.
자, 문장의 구조가 똑같아. You may think. 자, Americans 목적어, 그 다음에 only 동사. 앗! 그러면 이것은 목적어 기다 아니다? 아니다. 왜? 동사가 있잖아. 그러면 이때 나오는 것을 이가로 해석을 해야 된다니까. 그 다음에 다고, 이 go만 붙이면 된다고. 따고, 고 해석합니다. 너는 생각할지도 모른다. 미국인들이 단지 먹는다고 쿠키 그리고 캔디를. 자, 5번도 똑같죠. 여러분이 5번도 주어, 동사, 그 다음에 that 다음에 여러분 잘 봐. 이거 주어야, 주어. 자, 이걸 없다라고 생각을 딱 해봐. 그럼 뭐야? to부정사로 시작했어. 그리고 뭐가 나왔어? 동사가 나왔어. 그럼 해석 어떻게 해? 뭐뭐 하는 것은 이잖아. 그러니까 만나는 것은 그 매력적인 배우를 어렵다. 그럼 해석하면 이거잖아. 그는 말했다. 우리에게 만나는 것은 매력적인 배우를 어렵다. 고, go만 붙이면 된다라고 했잖아요. 다시요. 6번 갑니다. 주어 동사 나오고 이번에 ing가 나왔어. 자, to부정사로 시작하든 ing로 시작하든 해석하는 방법 똑같잖아. 여러분 뭐뭐 하는 것은 이러잖아. helping이 주어고 makes가 동사. 이거 go만 붙이면 된다니까. 해석 다시요. 부자들은 생각한다. 도와주는 것은 아픈 사람들을 만든다고 그들을 행복하게. 자, 다음은 7번입니다. Female teacher가 주어가 되겠네요. 그 여자 선생님은 말했다. 주어가 동사 한다고. 그 놀이공원이 인기 있는 장소다. 고 명사 뒤에 to부정사 뭐뭐 할 뭐뭐 할 수 있느니 안에서 놀 수 있는. 자, 이 7번과 여러분 이 7-1 문장이 길어졌잖아요. 간단합니다. 자, 누누이 말하지만 명사가 어디 있든지 그 명사는 뭐야? 형용사류로 수식을 받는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그 여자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나에게. 그 놀이공원이야. 그 다음에 관계부사가 이렇게 끼었단 말이야. 관계부사 이렇게 해석하지 않잖아. 그 다음에 이게 주어잖아. 관계부사 나왔으니까 첫 번째 동사를 지나 지나 지나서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7하고 7-1의 차이점이 뭐야? 이것만 끼웠잖아. 이거 이렇게. 그죠? 이렇게 멋있게 끼웠잖아. 그죠? 나는 어저께 방구를 멋있게. 이 문장은 멋있게 관계부사가 끼웠네요. 동사를 뭘로? 니은으로 끝나게 해석을 한다더라. 그 이야기입니다. 해석합니다. 그 여자 선생님은 말했다 나에게 그 놀이공원이 어떤 놀이공원? 아이들이 사랑하는 노는 것을 인기 있는 장소라고 놀 수 있는. 어렵지 않죠? 여러분 형용사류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영어에서 문장이 길어지면 형용사류로만 길어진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관계대명사 what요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접속사 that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는 것 같은데 여러분 아주 잘 나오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 주시도록 하고요. 많은 문장이 자 3페이지 또 있잖아요. 많은 문장이 있으니까 여러분 스스로 반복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한다는 사실. 그래야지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향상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고 오늘도 반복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